그 신입 회원분이 좀 예, 와 계시는데 어, 푸처 금손, 푸처
네.
아,
금손, 어, 푸처 금손. 아니 좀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 우리 시청자분들한테.
예.
네.
안녕하세요. 메이크업 아티스트 푸처 금손 김수빈입니다.
그래서 오늘 그 푸처 금손님과의 신상 만찬 아주 기대가 되고요. 오늘이 그 겟잇뷰티 상반기 마지막 녹화 날이에요.
아, 네.
네.
그러니까 다들 좀 휴가 계획 어떻게 되세요? 우리 어, 만수르님.
기자들은 여름에 한 번도 휴가 가본 적이 없어요. 왜냐면 새로운 시즌을 지금 준비하기 때문에 보통 이 찬바람이 살살 불면 그때 떠나거든요.
음. 음.
어, 무드 있당.
아,
음.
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이 노래 아는 사람 딱 깨라!
아, 옛날 사람.
아니 그래도 좀 가고 싶은 어떤 휴양지 있으세요?
네. 전 일단 좀 와이파이가 안, 안 되고 전화, 예, 저에게 연락이 전혀 되지 않는 곳으로 떠나고 싶어요.
오지 오지.
바닷속이 좋대요.
어, 어머.
네? 바닷속.
그 스킨스쿠버 <laughs> 아니요.
바닷. 나 보낼라 그러는 거야?
아니 스킨스쿠버 하면은 마음의 평안이 찾아온다고.
아, 그래요?
어.
연락도 안 되고.
그럼 살인의 추억은 어디로 좀 바캉스 가고?
저는 옛날부터 미국이 너무 좋아가지고.
그래도 미국 너무 넓잖아.
아, 그죠.
<laughs> 미국 중에서도.
<laughs> 미국, 음, 저는 하와이.
아.
하와이를 안 가봤어요. 그래서 하와이.
미국 하와이.
어울린다.
하와이. 어, 지금 복장이, 복장이 하와이.
나는 나는 그래.